안녕하세요, 김설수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이때까지 만든 케이크들은 더 소개해 드릴 건데요. 총 7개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빨리 끝낼 것 같아요. 제가 이 생갈 케이크? 이거 만든 거 영상 올렸는데 진짜 그게 편집도 다 하고 진짜 힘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유튜브에 올렸는데 전송을 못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못 올렸어요. 그래서 너무 아쉬워서 이거 다 소개해드리려고요. 이거 천천히 하나하나 다 제가 3개 정도만 뽑아가지고 한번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케이크 특집으로. 자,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두 개는 똑같은 건데요. 얘는 초를 꼽았죠. 저는 얘는 좀 작죠? 얘는 좀 커요. 좀 미세한 차이가 납니다. 그래, 아주 약간의 차이가 나요. 둘 다 100원보다는 작고요. 뭐가 둘 다 과일은 똑같아요. 레몬, 바나나, 오렌지, 딸기 이렇게 과일은 똑같고요. 이거 있고요. 이거는 주로 애니 솜털 점토로 만들었어요. 이것도 애니 솜털 점토로 만든 거고요. 그리고 이것도 애니 솜털 점토로 만든 라임 레몬, 아니 라임 레몬이었나? 네, 레몬 라임 케이크입니다. 이게 제가 물풀을 쓴 이쑤시개로 바로 레진이랑 이거 섞어가지고 이게 좀 레진이 쪼그라들었다 그랬나? 좀 그래요. 좀 쪼그라들었네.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예쁘다고 하셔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100원보다는 작고요, 당연히. 이거는 <laughs> 좀 화려하죠. 이거는 좀 이게 떼지고 막 그랬는데, 이건 토핑 딸입니다. 이거는 열대과일 케이크인데요. 과일 케이크를 좀 좋아해요. 그래서 주로 거의 다 과일 케이크입니다. 이거는 용과 스타 프루츠인가? 그거랑 이건 모르겠어요. 살구인가? 아무튼 이거랑 밑에는 오렌지인데요. 오렌지가 열대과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렌지는 빼려고 했는데 그냥 붙였습니다. 이게 이름이 열대과일 케이크예요.
네, 이것도 역시나 100원보다 작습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꽃 케이크인데요. 아, 이거 주로 이것도 애니 솜털 점토 만들었어요. 이거는 아마 주로 그 아이클레이로 만들었을 거예요. 벌써 3분이 지나갔네요. 100원보다 당연히 작고요. 아마도 얘가 여기 중에서는 가장 작지 않은 걸까 생각이 되는데요. 이거는 꽃 케이크입니다. 키위랑 오렌지의 만남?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위 소스가 밑으로 다 흘러내려와가지고 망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좀 코팅된 것 같아서 <laughs> 괜찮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토핑도 제가 오렌지 토핑은 제가 춘점으로 만든 거고요. 키위는 7층에 파는 거입니다. 100원, 아, 네, 그리고요. 바나나 케이크. 이게 가장 못 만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가장 못 만든 것 같은데 이거는 되게 못 만들었어요. 이건 또 아이클레이 거예요. 100원보다 역시나 작고요. 그리고 이게 여기다가 바나나를 자른 거라고 했나? 그거 표현하려고 이렇게 천점을 잘게 잘게 잘라놨는데 이렇게 됐네요. 천점인가? 아, 그런가. 아무튼 이렇게 바나나 코코 토핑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눈깔이 부셔졌어요. 이게 삼색 뭐지? 삼색 마시멜로 케이크였나? 아무튼 그건데요. 여기가 눈깔이 부서져가지고 좀 아쉬워요. 그냥 이건 천점이에요, 주재료가. 또 역시나 100원보다 작습니다. 총 5분이 걸렸는데요. 짧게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5분이나 걸렸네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케이크 차례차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케이크를 좀 나중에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